요새는 정말 현업에서 지금 현재 컴퓨터를 판매하고 수리를 하는 입장에서 딱 보니까 요즘 게임의 트렌드가 보이네요. 최근 한 달 이내에 오버워치 때문에 물어보신 분은 거의 기억이 안 나요. 없어요. 다 배틀그라운드예요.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이분은 직장인 분이라 조금 신경을 써서 i7 7700으로 들어가고, 그 다음에 MSI 박격포 B250, 그 다음에 SSD는 WD M.2 방식의 240기가짜리, 그 다음에 삼성 대안이 없죠? 이게 들어갈 거고, 파워 사이클론 600W 쓴, 사이클론 600W를 제가 쓰면서 아직 불량은 없었어요. 그래서 야, 좀 더 상급 쓰라고 하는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부품 하나하나가 상급이 되다 보면은 전체적인 컴퓨터 소비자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가격과 성능에 어느 정도 타협을 하고 있다는 점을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케이스는 여기 대양에서 나온 enix 요 케이스를 사용해서 조립을 하도록 할 거고, 갤럭시 1060 6기가가 들어갈 건데 요거는 지금 떨어져 가지고 오토바이로 열심히 오고 있습니다. 바로 도착하는 대로 시작할 거고, 요거부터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파워부터 들어갈 거고요. 이 케이스, 요새 케이스들은 이렇게 다 장착 방법이 파워가 먼저 들어가는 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전에도 말했지만 M.2 받고 뭐 일반 하드 안 들어가고 그러면은 조립이 정말 쉬워졌어요. 그래서 이제 일반 소비자들도 집에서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. 근데 AMD는 좀 공부를 하고 영상을 좀 보고 하시고, 인텔은 사실 굉장히 쉬우니까. 자, 8핀 파워를 먼저 뽑아 놓겠습니다. MSI 박격포 보드는 8핀 파워가 보조 파워니까 이렇게 뽑아 놓고, 자, 이 상태에서 여기 잠시 놔두고 메인보드 가지고 놓고, 제가 항상 아수스 것만 쓰다가 B250 보드를 잘 안 쓰다가 전에 사실은 한번 요 박격포 한번 받아보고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, 아이고, 이게 또 걸릴 거예요. 이게 보드가 높이가, 이 박격포 보드가 다 좋은데 마감도 잘 돼 있고 좋아요. 그런데 이 부분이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여기에 걸려요. 봐봐봐, 이 걸린다고 이게. 이게 좀 왜 이걸 해놨지? 다 좋은데 이게 굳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을 필요가 없어 보이거든요, 제가 보기에는. 근데 이 부분 때문에 후면에 있는 팬들이 걸려요. 파워 팬 위치를 바꾸겠습니다. 상단으로요. 여기 M.2부터 할 건데 M.2가 80mm예요. 그러니까 여기 나사들을 풀어야 돼요. 그 다음에 요것도 풀어야 돼요. 요것도 2단 먹으면 안 되고, 요것도 한 번 더 풀어서 요 본체를 여기다 옮겨 실어야 돼요. 그래야 M.2가 제대로 장착이 돼요. 안 그러면은 푹 눌러진 모양으로 된단 말이야. 자, 요렇게 꽂아 가지고 요렇게 내려서 세워주시고, 그 다음에 CPU i7 7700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배틀그라운드가 정말 난리다, 그죠?
조심, 오늘 좀 일이 좀 많이 밀려 가지고 마음이 좀 살짝 급해요 사실. 그래 이럴 때 똑 하면은 손 빈단 말이야. 조심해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핀 휘거나 이런 거 있는지 잘 확인하시고 이렇게 한 방에 딱 꽂아야 돼. 한 방에 딱 꽂고 뚜껑 딱 덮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쿨러, 정품 쿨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CPU 팬 꼽히는 데가 저기니까 좀 많이 빼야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빼서 요렇게 해야 여기까지 와지네. 이게 돌아가 있는 게 가끔씩 있어요. 꼭 확인하시고 요렇게 해주세요. 요렇게 해서 내 부퉁이를 착각 착각. 이 판이 너무 커서 손이 작은 사람들은 힘들겠다. 요렇게 꼭꼭 채워주시고, 그 다음에 절연 와시 위치 있죠? 절연 와시 위치가 여기하고 여기가 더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풀어가지고 이쪽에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Standoff 위치 맞춰주고, 그 다음에 자, 여기 보드 자리에 조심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딱 됐죠? 딱 이렇게 해가지고, 요거는 또 대양 케이스는 보니까 절연 와셔들이 다 동봉이 돼서 오네요. 그래서 이 절연 와셔 제자리에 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지만 드라이버 한 손으로 하지 말고 두 손으로 이렇게 조심스럽게, 너무 세게 꽉 조으려고 하지 말고, 이게 하다가 후루룩 하고 나가면 보드 끌어 버린단 말이야. 그러니까 잡아 주시면서 하셔야 돼요. CPU 보조 파워 여기에 예쁘게 방향 맞춰서 딱 꽂아 주시고, 그 다음에 전면 패널들 들어갈 건데 기왕 이렇게 빠져 있는데 조금 더 밑으로 뺄게요. 이쪽보다 조금 더 아래쪽으로. 패널 선들은 요 밑으로 들어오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에 하드 LED 플러스 이쪽으로 가게 해서 여기 꼽고, 바로 그 위에 파워 LED 플러스를 이쪽으로 가게 해서 꼽고, 그 다음에 밑에 여기 꽂아주시고, 그 다음에 오디오 여기 끝에 USB 꽂아주시면 끝이죠. 그 다음에 USB 3.0만 한 가닥이 들어오면 되는데 이렇게 USB 3.0 꽂아주고, 그 다음에 24핀 파워 1로 올라오면 나중에 뚜껑 닫을 때 걸릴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낮은 쪽 있죠? 낮은 쪽을 이용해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돼요. 여기에 딱 뭐 더 들어갈 게 없잖아요. S사타선도 안 들어가고 그래픽카드하고 램만 들어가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요거가 케이스 팬 여기 어디 있었는데, 여기다 해서 꽂을게요. 그래서 이쪽으로 살짝 안 걸치게 이 친구하고 살짝 묶어주면 되겠죠? 묶어주고, 요 8핀도 너무 길어요. 나중에 조금 뒤로 뺄 거예요. 그리고 요것도 여기서 한번 더 묶어줄게요. CPU 팬하고 간섭이 CPU 팬에 말려 들어가거나 그러면 안 되니까. 아, 참, 그리고 이거는 1060 들어가기 전에 램부터 꽂을게요. 램을 요렇게 2번 4번에다가 요렇게 꽂고 1060이 들어갈 건데, 근데 대양 케이스가 여기 T 나온 거 있죠. 이게 마음에 안 들어요. 왜 여기다 이거를 나사를 좀 안쪽으로 했으면 되는데 딱 그래픽카드 걸리는 부분인데 그거를 예상을 못 했었나? 여기가 걸려요. 딱 여기가. 이 조금 바꿨으면 좋겠어요. 되게 신경 쓰이는 위치 있거든요, 제가. 자, 요렇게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6핀 요놈만 빠져나오면 되겠습니다. 그래픽카드 6핀 이렇게 해서 요렇게 꽂고, 그 다음에 이쪽 위를 이렇게 살짝 살짝 묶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USB 3.0 선도 확 접어버렸으면 좋겠는데 저는 그게 싫더라고요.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선이든 자연스럽게 이렇게 물어버리듯이 이렇게 살짝 곡선으로 하는 게 좋지, 너무 꽉꽉꽉 그렇게 해버리는 거는 안 좋더라고요. 자, 이쪽에 하면은 앞쪽은 다 마무리가 됐어요. 뭐 돼 있는 데도 없고, 예, 뒤집어 가지고 뒤쪽 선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. 너무 세게 묶지 마시고요. 싹 감아지는 느낌으로 묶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한 번에 쫙 잘 접히잖아, 그죠? 자, 요렇게 해가지고 부팅 한번 시켜보고 마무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끝났고요. 요것도 한번 부팅 속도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 MSI 박격포 보드가 조금 속도에는 약간 그렇게 메리트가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해요. 부팅 되는 데는 부속 장치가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, 자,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얘가 부팅은 약간 느린 느낌이랄까, 이렇게 한 22초 정도 나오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H110 보드처럼 이렇게 보급형 보드보다 부팅 자체는 약간 느린 것 같아요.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부팅 속도가 컴퓨터의 실제적인 속도하고는 사실은 상관은 없는 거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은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거예요. 자, 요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